여기가 바로 촬영지로 유명한 연세대?
지혜니?
안녕하세요.
어. 어디 가니?
어, 저 도서관에요.
그렇게 멀리?
안 멀어요. 저희 건물 밑에 처마 밑에서 쉬어가면 돼요.
내가 모셔다 드려야지. 내 우산으로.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을 원두막이라 생각하고 뛰는 거야. 하나, 둘, 셋.
저 혹시 이거 좀 높게 들어주실 수 있나요?
어, 미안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앞이 안 보이네.
어, 이상하다. 아까 비가 뭐, 아까보다 더 많이 오는 것 같네.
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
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준 햇살이 되고.
여기가 바로 이태원클라쓰에 나온 육교인가?
언젠가 늙어 죽는 백 년도 안 되는 짧은 인생 어떻게든 잘 살아보겠다고 아등바등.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. 귀찮아. 그러니까 일 좀 작작 시켜라.
그렇게 귀찮으면 죽어.
네? 꼰대야 뭐야. 지가 뭔데 죽으라 말아야.
헛똑똑이네. 자기가 무슨 신이라도 된 것 마냥.
에휴, 병신.
난 항상 일이 끝나면 이 거리를 달려. 내일도 일어나면 가게 문을 열고 오늘이랑 똑같이 일을 하겠지. 계획대로. 반복적인 일상 같지만 사실 내일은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일이잖아.
참새 한 마리, 참새 두 마리.
대뜸 시비를 걸었던 승권이는 지금 단밤에서 홀을 봐주고 있고 가게 영업정지 시킨 내가 지금은 우리 가게 매니저야. 뻔한 날은 단 하루도 없었어.
그치. 뻔한 건 쥐꼬리만한 내 월급이지.
지금껏 힘든 날도 슬픈 날도 많았지만 살다 보면 그렇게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곤 해.
나 같아도 너처럼 맨날 가게 비우고 놀러 다니면 재밌는 인생이겠다.
네가 온 이후로 더 그러네? 가슴 뛰는 하루하루야.
아, 뭐지? 이 새끼 나 좋아하나?
혹시 알아? 살다 보면 내 지겨운 일상에도 가슴 뛰는 일들이 생길지.
내 가슴 뛰게 하려면 월급이나 올려. 고백으로 혼내주지 말고.
춥다. 가자.
저 새끼 또 쿨병 도졌네. 똥폼 잡기는. 저도 사장님 곁에 있으면 가슴 뛰고 좋아요. 아, 사회생활하기 더럽게 힘드네.
여기가 도깨비 촬영지인 덕수궁 돌담길?
It's beautiful life. 난 너의 곁에 있을게. It's beautiful life. 너의 뒤에 서 있을게. 음, Beautiful life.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아. It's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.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내 곁에서 머물러줘. Beautiful my love, beautiful your heart.
아, 쟤도 귀신인가? 우산 든 거 보니까 비 오는 날 죽은 거 같고 신발에 흙 묻은 거 보니까 거리에서 죽은 건 아닌 것 같네. 아련하게 쳐다보는 걸 보니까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건가?
붕어빵 맛있겠다. 붕어빵은 역시 팥붕.